매혹적인 자유의지에 관한 12가지 사실. 자유의지의 이상적인 정의는 신의 개입, 운명 또는 이전 원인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는 독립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수세기 동안 사람들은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모든 사건이 외부 힘에 의해 결정되는지에 대해 논의해왔습니다. 철학자들이 자유의지의 가능성을 증명하지 못했지만 이 현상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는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자유의지는 의식적 및 무의식적 결정에 기반한다. 자유의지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연구자들은 의식적이고 무의식적인 마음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반적인 믿음과는 달리 사람들은 때때로 무의식적으로 결정을 내리고 나중에 그 사실을 인지합니다. 이는 리벳 실험 덕분에 발견되었습니다. 자유의지를 믿지 않으면 비도덕적 행동이 촉발된다. 이전 연구에 따르면 자유의지를 믿지 않는 경우 거짓말, 절도, 사기, 공격성과 같은 비도덕적 행동이 촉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자유의지에 대한 견해로 인해 심한 우울증을 앓았다. 1800년대 유명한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자유의지가 환상이라고 생각하여 심한 우울증을 앓았습니다. 자유의지를 믿기로 선택한 후에야 그는 우울증에서 회복되었습니다. 칠레의 한 판사는 자유의지가 없다는 이유로 두 명의 살인자를 석방했다. 1960년 칠레는 1500명 이상의 목숨을 앗아간 대지진을 경험했습니다. 그 재앙 이후 두 사람이 5세 아동의 생명을 희생했으며 결국 체포되어 수감되었습니다. 그러나 2년 후 판사는 그들이 자유의지 없이 행동했다고 주장하며 석방했습니다. 그들의 결정은 저항할 수 없는 자연의 힘에 의해 촉발된 것으로 보았습니다. 동등한 종말론 교리는 자유의지가 없다고 주장한다. 칼빈주의 교리인 동등한 종말론은 자유의지가 없다고 주장하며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과 악한 사람을 의도적으로 선택한다고 말합니다. 이 교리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바로 파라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한 성경의 여러 사례를 지적합니다. 콜롬비아의 약물은 사용자의 자유의지를 빼앗는다. 악마의 숨결로 알려진 스코폴라민은 콜롬비아에서 제조 및 판매되는 약물로 사람의 자유의지를 없앨 수 있습니다. CNN 기자들이 2010년에 콜롬비아를 방문하여 이 약물의 위험한 효과와 남용 사례를 폭로했습니다. 르네 데카르트의 자유의지에 대한 인식은 그의 교차 시선 여성에 대한 성적 취향에서 비롯되었다. 르네 데카르트는 17세기의 뛰어난 사상가 중 한 명입니다. 그는 물리학자, 작가, 수학자, 천문학자, 철학자로 유명합니다. 그의 주요 기여 중 하나는 자유의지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는 교차 시선 여성에 대한 성적 취향 때문에 자유의지를 믿기 시작했습니다. 자유의지는 아리스토텔레스와 에픽테토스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자유의지는 고대 그리스 철학 문헌에서 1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리스인들은 이를 위한 단어를 만들지는 않았지만 여러 경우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예를 들어 에픽테토스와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무엇을 선택하거나 행동하는 데 장애가 없다고 썼습니다. 이후 아프로디시아스의 알렉산더는 우리가 무엇을 하거나 선택할지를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다고 썼습니다.
결정론은 자유의지의 반대 개념이다. 모든 사람이 자유의지를 믿는 것은 아닙니다. 외부 요인이 인간의 행동을 결정한다고 주장하는 결정론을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결정론은 인간이 더 큰 원인에 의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신의 행동에 책임이 없다고 암시합니다. 법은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한다. 법원, 판사, 법률 시스템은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이 때문에 모든 범죄에는 어떤 형태의 처벌이 따르며 어떤 범죄는 더 심각한 처벌을 받습니다. 법이 자유의지를 믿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행동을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결코 감옥에 수감되지 않을 것입니다. 기독교는 자유의지를 대중화했다. 자유의지는 4세기 기독교 교리에 의해 소개되었습니다. 야곱 아르미니우스의 가르침에 의존했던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옳고 그름을 선택할 자유를 주었다고 믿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졌습니다. 자유의지는 고통을 초래한다. 많은 철학자와 역사가들은 자유의지가 고통을 초래한다고 동의합니다. 사람들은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해칠 수 있습니다. 만약 자유의지가 없다면 사람들은 로봇처럼 생활하며 자신이 프로그램된 대로만 행동할 것입니다.